물속으로 살짝 보내야 되는데?
구해주러 왔어!
이렇게 요렇게 떠야 된단 말이야.
여기는 제가 전에 하던 포인트인데 이제 물이 많이 빠져서 이제 할 수가 없는 포인트가 돼버렸습니다. 제가 오늘 낚시를 할 포인트는요, 저쪽 저 완전 그 끝자락에 올라가서 낚시를 할 거예요. 네, 그래서 한 200m 정도 짐을 들고 가야 합니다. 저 앞에 보이시는 분이 어복충만 낭린이 형님입니다. <laughs> 그래도 저도 뒤따라 가겠습니다. 지금 저쪽 위에서 물이 내려오고 있는데 이 돌이 미끄럽거든요. 조심조심해서 가야 돼요. 어휴, 엄청 빠르시네. <laughs> 아, 이제 반 정도 온 것 같고요. 한 50m 정도는 더 가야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경치 진짜 좋다. 아, 어이구, 어이구. 아, 지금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아, 한 200m 정도 넘게 짐을 들고 이동을 했는데요. 네, 약간 유속이 있는 곳인데 지금 시간이 많이 늦어서 빨리 낚시 준비하고, 네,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미끼는 지렁이하고 어분 글루텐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조금만 개서 사용해 볼게요.
지금 시간은 6시 19분이고요. 오늘도 역시 이곳은 끝보기 낚시하고 찌보기 낚시를 동시에 할 건데요. 왼쪽 대는 2.9칸이고 오른쪽에 이제 찌보기는 2.2칸입니다. 미끼는 지렁이하고 어분 글루텐으로 오늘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지렁이에다가 어분 글루텐을 이렇게 달아서 오늘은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 위치를 좀 바꿔줬고, 그리고 2.2칸 낚시대를 1.8칸 낚시대로 좀 바꿔줬어요. 2.2칸 낚시대는 지금 다 던지면 찌가 흘러서 지금 찌 세우기가 좀 힘들어서 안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1.8칸 던지니까 딱 맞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대를 바꿔줬고 위치도 지금 끝보기 낚시하는 2.9칸을 오른쪽으로 바꿔줬습니다. 이제 좀 뭔가 안정적으로 된 것 같아요. 첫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끝보기에 입질이 왔었네요. 현재 시간은 7시가 다 됐고요. 이제 날이 완전히 어두워지는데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한 이제 6시 정도만 되면 날이 금방 어두워지네요. 지금은 끝보기하고 찌보기 모두 입질이 아주 약한 입질이 들어오고 있는데 아직 뭐 큰 이렇다 할 붕어 입질은 들어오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 네. 네. 지금 끝보기에 한 수 나왔습니다. 한 7치 정도 될 것 같고요. 지금 힘만 <laughs> 봐서는 월척급은 되는 줄 알았는데 꺼내봤더니 7치였습니다. 역시나 이 수로 붕어라서 그런지 힘이 엄청 좋았습니다. 붕어 정말 예쁘게 생겼죠? 바로 보내줄게요. 다시 지렁이하고 글루텐하고 같이 달아서 던져주겠습니다.
방금도 대가 확 돌아가는 입질이었는데 챔질이 안 됐네요. 지금 지렁이를 한 두세 마리를 껴줬어요. 입질이 너무 없어서 지렁이만 한번 껴서 던져볼게요. 네, 환수했습니다. 와, 월척이다. 와, 월척이다, 월척. 지금 저 앞에 있는데 <laughs> 안전하게 뜰채로 건질게요. 여기서만 봐서도 빵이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와.
이거 물속으로 살짝 보내야 되는데?
아, 그래요?
이렇게 요렇게 떠야 된단 말이야. 어이구, 야, 이거 엄청 크다.
<laughs>
어이구. 야, 이거 빵 봐라. 야, 이거 허리급이다.
이제 뜰채로 건져냈는데, 와, 빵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아, 지금 손으로 대충 재보니까 한 허리급 정도는 안 될 것 같고 한 33?
33 정도.
33에서 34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붕어 진짜 예쁘다 지금. 아, 붕어 빵 좀 보세요. 체구하고 빵이 와, 여태까지 잡은 붕어 중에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아. 다시 한번 이렇게 지렁이 여러 마리 껴서 던져주겠습니다. 사실상 이곳이 지금 수로긴 하지만 이제 강이랑 이어져 있는 수로거든요. 방금 전에 올라온 월척붕어가 손맛이 정말 좋았습니다. 약간 묵직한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아쉽게 빠져버렸습니다. 아쉽다. 아무래도 지금 이제 걸면은 다 큰 녀석이 나올 것 같은데요. 아쉽게 빠져버렸네요. 완수했습니다.
아주 예쁜 붕어가 한 수 올라와 줬는데 이 녀석은 한 7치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녀석은 바로 보내줄게요. 이번에도 한 8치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철수할 시간이 거의 다 돼가는데 입질이 들어와서 지금 철수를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 녀석도 바로 보내줄게요. 현재 시간은 지금 10시가 다 됐고요. 어제 마무리 멘트 하고 있는 도중에 또 한 수 올라옵니다. <laughs> 여기 밑에가 이게 지금 바위 위에서 제가 낚시를 하고 있어서 와, 튼실한 붕어 한 수가 또 나왔습니다. 지금 이 녀석도 크기는 8치가 조금 넘을 것 같고요. 이제 한 10분 정도만 있다가 철수하려고 하는데 지금 마무리 멘트 하고 있는 도중에 붕어가 또 한 수 올라와 주네요. 오늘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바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밤 10시고요. 오늘은 전에 낚시하던 포인트에서 한 200m 정도 상류로 올라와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이곳이 유속이 있어서 끝보기하고 찌보기 낚시를 동시에 진행해봤는데 짧은 시간이었지만 강과 연결된 수로라서 그런지 월척 포함해서 힘좋은 붕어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많이 늦어서 이제 정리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제 낚시가 뭔데. 낚시 이제 한 달은 안 가도 될 것 같아요.